기아를 예천군 통합방위협의회 설치조례 제삼 조 규정에 의거 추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김학동.
예, 잘 부탁드립니다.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사람이 진짜 환경에 지배를 받는 것 같아요. 뭐 기지개를 켜고 이 모임도 막 활발해지고 기관들도 좀 바빠지고
늘 이렇게 예천 결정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아마도 오늘 뭐 회의를 하면서도 아마 기관마다.
봄이 좀 온 거를 확실하게 좀 실감을 한 것 같습니다. 좀 뭐 어제 오늘 같습니다. 어, 그 오늘 통합방위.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세상을 바꾸는 건 사람이고.
어, 소방서장 문영덕입니다. 사실 저도 담당하고 있는 기관장으로서 예천 국민의 안전, 어, 행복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원래 처음 이제 임기를 시작한 새마을 회장 김철기입니다.
네, 농협중앙 회장님이 이제 바뀌셨는데 그래서 각종 이제 농업 관련된 정책.
작년 유월 오일자로 해서 국가보훈처에서 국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대구 경북의 통합방위 업무라든지.